자연생활 대표 이종준입니다. 오늘은 각 나라 전 세계 121개 국가의 습도를 어떻게 측정했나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한겨레신문에 보도된 습도와 코로나19에 대한 미국 MIT대학의 연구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좀 더 정교하게 추정한 실내 습도를 기반으로 결과를 도출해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연구진은 순수하게 실내 습도의 영향을 알아보기 위해 백신 접종 전인 팬데믹 초기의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이어 각 나라의 기상 데이터를 이용해 실외 습도를 계산한 뒤 이를 인간이 쾌적감을 느끼는 온도 범위 18도에서 25도 사이와 결합시켜 실내 습도를 추정했습니다. 예컨대 실외 온도가 쾌적 온도보다 낮은 경우에는 이 온도로 도달하기 위한 난방을 가동하는 것으로 가정해서 실내 습도를 추정했습니다. 그 결과 실외 온도가 쾌적 온도보다 높은 경우엔 실외 습도와 실내 습도가 거의 같았으나 그렇지 않은 경우엔 온도가 낮을수록 두 습도의 차이가 커졌습니다. 실외 습도의 경우 1년 내내 약 50%를 유지했지만 실내 습도는 겨울에 40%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코로나19 감염 사례와 사망자가 크게 늘어난 시기와 일치했습니다. 열대 지역의 경우엔 실외와 실내 습도가 한 해 내내 거의 같았습니다. 다만 여름철엔 실내 습도가 60% 이상으로 높아졌습니다. 연구진은 이 지역의 코로나19 사망자가 이 시기에 증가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공동 연구자인 디디아 브루이바는 보도자료를 통해 나라별 코로나19 정책의 강약이나 기상조건의 큰 차이에도 불구하고 실외보다는 실내 온도가 코로나19 발생과 강한 연결고리를 갖고 있다며 실내 습도가 구체적으로 코로나19 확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지만 현재로서는 40 내지 60%의 실내 습도가 적절한 환기와 함께 코로나19의 또 다른 확산 완화 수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시사철 습도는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대체로 50% 수준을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깥은 건강 습도를 1년 내내 유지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실내 습도는 다르죠. 이번 연구진이 밝혀낸 대로 우리나라의 실외 온도가 쾌적 온도보다 높은 경우엔 실외 습도와 실내 습도가 거의 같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온도가 낮을수록 두 습도의 차이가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겨울을 비롯하여 봄과 가을에도 바깥 기온이 실내보다 매우 낮아서 실내 습도는 대단히 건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서 계산된 실내 습도는 실외 습도를 기준으로 쾌적 온도 18도 내지 25도 사이로 환산하여 계산된 결과라는 것입니다. 실제 실내 습도를 측정한 것이 아니라 공기로 이루어진 대기의 습도를 기준으로 측정한 습도입니다.
다시 말해 대기 중의 기체인 수분을 대상으로 측정한 습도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실제로 실내 습도를 어떻게 측정하고 있을까요? 사실 집에서 습도를 측정한다는 것은 가습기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거의 없다고 생각됩니다. 또 가습기를 사용하면서 습도를 측정한다고 해도 가습기에서 나온 수분 입자들도 습도로 측정이 되는 습도계이므로 바깥의 습도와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만일 가습기를 쓰건 안 쓰건 실내 습도를 측정할 때 기체인 물 입자만을 측정의 대상으로 한다면 어떻게 나타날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초음파 가습기를 비롯한 여러 가습기에서 나오는 수분 입자는 너무 크기 때문에 기체가 아니라 작은 물방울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기체로 호흡하지 액체로 호흡하지는 않습니다. 또 액체로 호흡한다면 액체 속에 녹아있는 모든 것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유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체로만 호흡합니다. 아마 이 점이 가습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합니다. 습도는 기체인 물 입자를 대상으로 측정하는 것이므로 안개와 같은 눈에 하얗게 보이는 물 입자가 측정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겠습니다. 기체로만 호흡하는 인간이 액체로 호흡한다는 것은 당연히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가습기 소독제 파동도 그 결과가 아닌가 합니다. 그동안의 경험으로 볼 때 액체인 물을 기체인 물로 증발시킴으로만 높일 수 있는 습도는 기껏해야 50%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증발만으로 이루어지는 자연 가습은 과도한 습도로 절대로 올릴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인위적으로 동력을 이용하거나 강제적으로 습도를 올리게 되면 기체처럼 보이는 물이 어느 공간에 있느냐에 따라 습도도 다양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습도를 잴 때 가습기 근처에서 측정하지 말라고 조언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뜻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잘 생각해 볼 필요가 당연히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액체로 호흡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기체로만 호흡을 하시겠습니까? 하얗게 보이는 안개 같은 것들을 함부로 들이마셔서는 너무 위험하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연히 증발된 물 입자만이 습도로 측정되는 그런 습도가 진정한 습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